자, 이제 시작하겠어. 시작하겠어. 뭐라고? 야, 이제 이 트렌트가 인간 쓰레기에서 이제 약간 이 노인네 체험을 하면서 애새끼가 이제 생각의 관점이 바뀌고 있는 거 맞아? 니네 왜 또 대답 안 해? 기분 나쁠라 그러네. 오케이? 이제 I realized야. 내가 깨달았어. 내가 누군데? 그래, 트렌트가. 그지? 트렌트가 깨달았어. 여기 that 날라갔겠지? 그럼 뭘 깨달았어? Life was too short to just sit around지. 여기 지금 이렇게 걸리는, 여기까지만 봐, 여기까지만. 여기까지 이렇게. 그러면은 인생이 어떻다고? 인생이 참 짧다고. 괜찮지? 짧아. 짧아서 이 too 할 수도 없고 이 too에, 아이고 병신이야? 그치? 이렇게 할 거야. 이 too에 얘 하나 걸리고 too에 얘 하나 걸리면 되지. 그치? 그럼 이거 니네 맘대로 해. 이거 too to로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 이렇게 해석해도 되고, 원래 우리가 하던 것처럼. 여기에 지금 too to가 있잖아, 친구들아. too to가 있으니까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 이렇게 해도 되고, 그럼 할 수 없는 게 한 개야, 두 개야? 두 개지, 그지? 단지 앉아서 기다리는 건 할 수는 없다고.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그냥 여기까지 끊어버려, 그냥. 아, 인생이 너무 짧아. 뭐 하기에는. 앉아서 기다리기에는. 이렇게 해도 괜찮아. 어쨌든 맥락은 둘 다 똑같아. 그러면 앉아서 기다리기에는 그냥 앉아만 있는 거야. 단지 앉아서. 뭐에 기다려? Wait for things to happen이야. 기다리기에는. 근데 이 기다리다라는 말은 니네가 뭐 알다시피 wait for 여기서 오형식이고 things가 목적어고 여기가 목적보어야. Wait for가 오형식이라 여기서는. 그러면 어떤 일이 나에게 일어나기를 기다리기에는, 단지 앉아서 기다리기에는 인생이 너무 짧다라는 걸 깨달았다고 라고 그가 말한 거야. 그럼 이 말은 무슨 얘기인데? 지금 여기서 가만히 앉아서 뭔 일이 일어나겠지라고 기다리는 건 삶의 자세가 적극적이야, 수동적이야?
수동적.
이렇게 수동적일 수는 없다라는 걸 깨달았다고. 이건 되게 지금 수동적인 거잖아. passive하다고. 이제 깨달았어. 그럼 이제 이 새끼는 어떻게 하겠어? 수동적으로 살겠어? 이제 적극적으로 살겠지? 그 저번에 엊그저께 보니까 완전 이 새끼 배짱이었잖아, 그지? He said 이제 now that이야. 어이구. 이제 이 문장은 너무너무 좋은 문장이지. 이 문장 문법 형광펜 좀 칠까? Now that. 얘 이거 내가 사랑하는데 내가 이거 왜 사랑하지? Now that. 얘가 뭐라서? 접속사라서. 접속사고 얘 해석 어떻게 해야 예쁘더라?
얘가 이유를 나타내는 접속사지? 이제 뭐뭐이니까란 뜻이지? 이제 뭐뭐이니까. 이제 트렌트는 아니까. 트렌트는 아니까야. 근데 뭘 알아? 트렌트가 알아, 뭘 알아? 뭘 알아가 여기야. 이거 우리 어저께 기억나? 어저께 이거 있었잖아. What it was like to be 뭐 이렇게 있었던 거 기억나?
네.
그래서 이 what하고 like가 한 단어로 뭐였더라?
아우.
how였지, 그지? 그래서 이때 it이 뭐였더라?
가지고.
가주. 그럼 얘가 진주.
진주.
그러면 to부정사 to be 오든가 뭐 이랬었잖아. 그럼 이렇다라는 것이 어떤 것인지 이렇게 해석했었잖아. 마찬가지 얘도 how important까지가 의고 얘가 주동인데 얘가 가주야. 얘가 가주면 누가 진주야? 얘가 진주겠지, 그지? 그래서 to부정사 하는 게 여기까지야. 여기까지. to부정사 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았다고. 순서는 의주동으로 그냥 깔아줘. 근데 이 주가 가주니까 뒤에 진주를 다시 박은 거야. 괜찮지? 의 할 때 제발 중요하지만 how만 의 데려오는 게 아니라 how 형부까지가 의야. how 다음에 형부까지. 형부까지가 의야, 의. 근데 여기 지금 형 데리고 왔어, 부 데리고 왔어? 왜 형 데리고 왔지? 왜 부 아니고 형 데려왔어? 얘가 얘가 몇 형식이니까? 얘가 이 형식이니까. 보어가 여기 있던 게 앞으로 넘어왔을 거 아니야. 맞지? 천천히 생각해. 안 어려워. 그럼 이제 트렌트는 아니까 얼마나 중요한지 뭐 하는 게? 계획을 세우고 save, 저축을 하는 게 뭐를 위해서? 미래를 위해서 계획을 세우고 저축을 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아니까 이제 아니까 이렇게 된 거야. 이제 얘 결심해. 얘 결심하는데 결심하는 거 능동, 수동?
음.
능동 맞지? 그냥 현재 완료로 능동인 거야. 근데 결심하다는 뒤에 ing야, to야?
두.
to. 뭐 하기로 결심해? Find a more stable job을 찾기로 결심해. 괜찮지? 이 새끼 원래 뭐 하던 애니까?
알바.
레스토랑에서 알바하던 새끼잖아. 그러니까 이제 이 새끼가 찾기로 결심해. 좀 더 안정적인 job을 찾기로 결심해. 괜찮지? 찾기로 결심해. 그리고 이제 봐봐. 나 여기다 이 번 할래. 그럼 누구 일 번 해야 돼? 그렇지. find를 일 번 해줘야지. 그럼 to에 두 개 걸리는 거네. 그러면 첫 번째는 안정적인 일자리 찾기로 결심해. 두 번째는 이제 지네 아버지 집에 얹혀 살았잖아. 이제 아버지 집 밖으로 이사 나가는 걸 결심했다고. 얘들아, 이런 말이 들어가면, 이런 말이 들어가면 정보 추가되는 거 맞아? 그러니까 이런 결심에다 추가가 되는 거야. 괜찮지? 이런 결심에다 추가가 돼서 얘가 또 시작했지. 역시 시작했지. 뭐 하기로? 운동을 규칙적으로 하기로 결심했지. 이 새끼 원래 주말에만 했잖아. 맞아? 오케이. 운동을 하기로 결심했어.
<laughs> 지금 줌이냐, 이 새끼야. <laughs> 됐어. 일로 와. 알았어. 오케이. <laughs> 그러면 운동을 규칙적으로 하기로 결심했는데, 얘들아, 요거 잘 봐둬야 돼. 우리 좀 이따가 일 과에서 얘 나오거든, 문법으로. 일 과에서 저 so that이 문법으로 나와. 얘 so that이 붙었어, 떨어졌어?
없어요.
붙었어. 앞에 컴마 있나?
없어요.
해석 어떻게 하나? 목적인가 결과인가?
목적.
목적이죠. 목적이, 목적이죠. 목적이니까. 목적이죠. 그럼 얘 해석 어떻게 돼? 뭐뭐? 주어가 동사? 목적이잖아요. 주어가 동사? 하도록. 그지? 뭐뭐가 뭐뭐 하도록. 이렇게 해석해놔야지. 그러니까 좀 이따 일 과에서 나올 거니까 지금 미리 봐. 뭐라고? 트렌트가 역시 시작해. 운동을 규칙적으로 하기로 시작해. 규칙적으로 시작해. 뭐 하도록? 그가 stay healthy 할 수 있도록. 근데 stay는 니네가 알다시피 몇 형식이다?
이영.
이 형식이다. 야, 지금 마이크 나오는 거 맞아? 아, 그치? stay healthy. 건강을 유지할 수 있도록. 근데 저 stay가 일 번이네. stay가 일 번이면 누가 이 번이야? 그렇지. enjoy가 이 번이네. 그리고 완전히 그의 golden years를 즐길 수 있도록. Golden years니까 언제야? 황금기지? 언제? 미래의 황금기를 즐길 수 있도록이야. 이 새끼 지금 개과천선했네. 됐지, 이제, 그지? 결국 보니까 레지나도 트렌트도 이 노인 체험하면서 관점이 많이 바뀌게 돼. 인생에 대한 관점이, 특히 노인에 대한 관점이. 이제 마지막 문장이 여기 나오자. 이제 이거 맺은 말이야. 여기까지가 트렌트 얘기 끝난 거고, 이제 이걸 전체 맺은 말이야. 이제 전체 맺은 말. 이제 시작할 거야, 맺은 말. 맺은 말이니까 이제 니네가 천천히 생각해 볼까? 요 문장에서 요게 요게 지금 맺은 말이라고. Living an older person 이 문장에 주어 동사 찾아줘야 되겠는데, 자는 새끼 선생님이 선생님 겨드랑이 공격할 거야. 그치? 자기만 해. 니네 오늘 코 썩는 줄 알아. 잘 봐. 야, 주어 어디까지야? 여기까지가 주어 맞지? 여기까지가 주어 맞잖아. 무슨 주어라 불러야 돼? 동명사 주어지. 동명사 주어는 당연히 무슨 취급? 뭐 별거 없지, 그지? 그럼 노인네로서 산다라는 것은 괜찮지? 얘는 뭐뭐로서가 맞잖아. 노인네로서 산다라는 것은 힘든 어려운 경험이었다. 근데 누구한테? For both A and B한테. 누구누구한테 둘 다? 레지나하고 트렌트한테 둘 다 아주 어려운 힘든 경험이었다. 마지막 맺은 말이라고. 걔네들은 그것을 누나 도와줘. 얘가 몇 형식 같아?
오영.
오 형식이니까 누구누구 챙겨?
오영.
O하고 오씨 챙길 건데 이 그것은 가짜 목적어 절대 아닌데? 진짜 목적어 할 애가 없잖아. 그러니까 얘는 진짜 그것인데 뭐를 가리키는? 그렇지. 얘가 가리키는 거 얘겠지, 그치? 이 노인네로 사는 거.
노인네로 산다라는 걸 아주 invaluable한 one이라고 생각했어. 그럼 얘들아, invaluable은 항상 강조 많이 해줘야지. 내가 여기다가 in을 없앴다, 얘들아? 되나 안 되나?
돼요.
되지. 그지? valuable도 가치 있고 invaluable도 존내 가치 있는 거지. 맞아? 그러니까 여기다가 in을 없앴다고 쪼이지는 마. 근데 이제 내가 얘를 less가 붙은 말로 바꿔칠 거야. less가 붙은 말로 invaluable을. 니네가 아는 거 뭐 있지? 아는 게 없나? 봐봐. 뭐지? 얘들아, priceless. 근데 얘는 valueless. 둘 중에 하나만 맞아. 얘랑 같은 말로. 위에 건 맞아. 밑에 건 큰일 나. 얘는 진짜 가치 없는 거야. 조심해. 여기다 valuable 그대로 써도 누가 뭐라 할 사람 없어. 이렇게 말해도 어떤 놈은 기억하고 어떤 놈은 기억 못 하더라. 그치? 어떤 놈은 기억 못 하더라. invaluable하고 valuable은 같아. priceless도 같아. 하지만 valueless는 안 돼. 이게 다 귀중한 거야. 양놈의 새끼들은 왜 헷갈리게 단어를 만들어가지고, 그지? 그럼 어쨌든 간에 걔네들은 이 노인네로 산다라는 것을 아주 귀중한 것이라고, 귀중한 것이라고 생각하게 되는 거야. 귀중한 삶이라고. This once in a lifetime opportunity야. 당연히 동사가 여기까지잖아. 근데 이게 once in a lifetime 이렇게 짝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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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서 한 단어로 만들었는데 이거 평생에 한 번이라고 하면 된다. 그치? 평생에 한 번의 기회. 이 기회가. 근데 여기서 말하는 이 기회는 당연히 뭘 가리켜? 노인네로 사는 거. 같은 말 맞아? 항상 말하지만 양놈의 새끼들은 똑같은 말 쓰기 싫어한다니까. 같은 말이야, 얘 빨갱이랑. 빨갱이랑 같은 말이야. 이 평생에 한 번의 기회가 도와줬다. 근데 도와줬다 니네가 알다시피 몇 형식이라. 오형식 사역동사라. 원형 써도 되나? 여기다 to 써도 되나? 되나 안 되나? 돼야지, 그지? to도 되지. 둘 다 되지. 걔네들이 이해할 수 있게 도와주는데 이해 잘 봐. 여기가 오형식이라 니네가 알다시피 목적어 뒤에 목적보어 썼는데 이 목적보어의 understand는 또 장가 탄가? 이해하다니까 타잖아, 그지? 그럼 뭘 끌고 와야 돼 또? 또 목적어 새끼 쳐야지. 근데 목적어를 얘가 막 쓸락 했는데 not only가 뜨는 거 보니까 이 새끼는 목적어를 한 개를 두 개를 두 개를 목적어를 깔려고 하는 거네. 누구의 목적어를? understand의 목적어를 지금 두 개 쓰겠다는 뜻이야. 문장 좀 복잡하지 않아? 발라버려. 문법 형광펜. 발라버려. 빠바밤밤. 문법 형광펜이야. 집중 안 하는 새끼는 누나 겨드랑이 공격한다 그랬어. 나 준비돼 있다. 자, 보자. 이제 not only야. Not only but also.
이제 뭐라고? 그, 이, 이 평생에 한 번의 이 기회가 도와주는데 걔네들이 이해할 수 있게 not only A를 뿐만 아니라 but also B를 B를 이해할 수 있게 도와줬다. A도 B도 꾸미는 말이 꽤 더덕더덕 붙었네. 구조부터 만들어 놓으면 항상 어렵지 않아. A, B를 지금 다 더덕더덕 꾸미는 말이 붙었어. 근데 이 A 꾸미는 말은 더덕더덕이 이 that이 뭔지 알 것 같은데? 이 that은 무슨 뜻 같아?
목적격.
목적격 관대가 맞지. 목적격 관대가 맞아. 근데 저 B를 꾸미는 새끼는 아예 꾸미는 말 자체가 안 보이네. 날라갔다는 얘기잖아. 누가?
제철.
그 that이야? 그 that이 무슨 that인데?
광고.
관? 저게 이게 이게 완전해, 불완전해?
완전.
사회가 대우한다 그들을. 완전하지? 그럼 여기는 관대가 관부가.
완전.
관부인데 여기다 how는 못 쓰니까 that을 쓴 거지, 그치? How는 못 쓰지. 왜 못 쓰지? way랑 how는 왼수지간이니까. 그치? 여기 that을 쓰겠지. 이 that은 또 얘기하지만 관대가 아니고 관부야. 누나 맞아? 그럼 천천히 따라오자. 문장은 원래 이 글의 틀은 오형식이야. 그치? 오형식인데 목적보어의 이 understand의 목적어가 또 더덕더덕 두 개가 붙은 거야. 그치? 구조를 머릿속에 세워놔, 뼈대를. 그럼 뭐라고? 이 평생에 한 번의 기회가 도와 그들이 이해하게. A뿐만 아니라 첫 번째 A는 신체적 변화. 두 번째 B는 방식. 첫 번째 신체적 변화는 그 노인들이 go through 하는, 이때 go through는 무슨 뜻인데? 겪다니까 얘 experience잖아. 똑같은 뜻이야. 노인들이 겪는 신체적 변화를. 이거 이해했지? 그리고 두 번째는 방식을. 어떤 방식이지? 사회가 그들을 취급하는 방식을. 괜찮지? 그래서 그때 그랬잖아. 트렌트가 이렇게 막 bodysuit 입고 눈 안 보여가지고 버스 타려고 그랬는데 막 뒤에서 막 밀치고 트렌트가 일하던 레스토랑에 갔더니 사람들이 걔를 없는 사람 취급하고 막 이랬잖아. 그런 거 다. 그래서 이 신체적인 변화하고 사회가 그들을 취급하는 방식을 다 이해할 수 있게 도와줬다고. By walking in someone else's shoes야. 얘들아, by walking은 by ing 함으로써인데 걷잖아. 근데 중요한 건 in이야. 누구의 신발? 지 신발이야? 다른 사람의 신발이야? 다른 사람의 신발을 신고 걷는다라는 게 진짜 다른 사람 신발 신는 거요? 이거 지금 속담으로 표현한 거잖아. 누구의 입장? 남의 입장이 되어 봄으로써겠지, 그지? 이거 진짜 걷는다면 안 되지. 그러면 남의 신발 신고 걸음으로써가 아니라 남의 입장이 되어 봄으로써. 이런 걸 뭐라 그러더라? 한국말로 타산지석 맞나?
음, 봐봐. 진짜. 아, 진짜 못 살겠어. 타산지석이 뭐야? 다른 사람의 어떤 경험을 가지고 자기의 교훈을 삼는 거잖아. 다른 사람 보고. 이제 봐봐. 이 레지나 트렌트가 were able to see니까 뭐 할 수 있었다고? 알 수 있었다고. 뭘 알 수 있었다? that절을 알 수 있었다. 이게 지금 깨달음 맞아? 깨달음. 첫 번째 깨달음은 뭐지? 노인네들도 역시 삶을 즐기는구나. 뭘 가지고? Passion을 가지고. 이거 깨달음으로 부족한가 보지? 더 들어가. 게다가 흐름 바뀌지 말자는 얘기야. 그 경험은 바꿔놨지. 그 경험은 바꿔놨는데 어떤 방식? 그들이 그들의 삶을 conduct하는 방식. Conduct가 뭔데? Conduct.
수행하다.
수행하는 방식. 근데 저 문장도 완전해. They conduct their lives.
네.
그러니까 여기도 또 누가 날아간 거야? 관대가 관부가.
음.
관부 how가 아니라 that이 날아간 거지. 그지? 나 잠깐만. 나 how는 못 써. 그래서 자꾸 that을 쓰고 있거든? 근데 두 단어로 바꾸면?
음.
그렇지. That 자리에다가 in which 써도 누가 뭐라 할 사람 없지? In which 써도 누가 뭐라 할 사람 없어. 여기도 마찬가지야. 요, 요 that 자리에다가 in which 써도 누가 뭐라 할 사람 없어. 이게 문장이 바뀌었다고 자신 없어 하지 말라고. 저 that 뒤에 in which, in which 써도 누가 뭐라 할 사람 없어. That을 써도. 그럼 이 경험이 방식을 바꿔놨는데 어떤 방식? 그들이 그들의 삶을 수행하는 방식을 또 바꿔놨다고. 그럼 잘 봐. 첫 번째 바꾼 건 뭐야? 관점을 바꿔놨지. 두 번째 뭘 바꿔놨어? 그들의 삶의 방식을 바꿔놨지. 그래서 they hope that이야. 그들은 희망해. 뭘 희망해? This documentary가 여기에 help는 help는 바로 뒤에 동사 원형 써도 누가 뭐라 할 사람 없지. 바로 뒤에 동사 원형 써도 돼. 우리 승환이 졸려? 우리 승환이 선생님 겨드랑이랑 인사 한번 하고 싶어서 그래? 아, 정신 차려 개새끼야. 봐봐. 이 다큐멘터리가 도와줄 건데 동- 뒤에 동사 원형 썼어. Raise awareness니까 어떤 인식을 제고하도록, 인식을 높이도록. 괜찮냐? 여기 raise 자리에 뭐 쓰면 안 된다. Raise는 되지만 rise는 안 되지.
라임.
왜 안 되지? 그렇지. Rise는 자동사라서 목적어를 쓸 수가 없으니까. 인식을 드높이게 도와줄 거다. 뭐에 대한 인식이야? 문제에 대한 인식이지. 근데 어떤 문제에 대한 인식이야? 노인들이 계속해서 face하는 문제들. 여기 나 지금 괄호 닫아버렸는데 괄호 안이 완전해, 불완전해?
프란.
불완전해? 뭐가 없는데? Face의 목적어가 없으니까, 그지? Face는 여기서 직면하다지? 그래, 나 이 face 좀만 더 어려운 단어로 C로 시작한 단어 뭐 쓸까? 같은 의미인데. C로 시작해. 누나 또 hangman 해야 돼?
음.
이렇게 되죠, 그지? 뭐 놔줘야 돼? 아유. 그렇지. Confront지, 그지? 직면하다. 에이, 뭐 또 아는 척한다. 봐봐. <laughs> 그들은 이제 나 좀 니네 알아. <laughs> 봐봐. 노인네들이 계속해서 직면하는 문제들이지. 그럼 당연히 problem 다음에 누가 누가 날라갔어? 목적격 관대 that 날라간 거 맞지? 이 노인네들이 계속해서 직면하는 문제들에 대한 의식을 제고하도록 도와줬고, 그리고 내가 여기서 괄호를 닫은 이유가 이 help는 지금 이 번이잖아. 얘가 이 번이면 누가 일 번이야? 응, 응, 맞아. 요 help가 일 번이야. 요 help가 일 번, help가 이 번. 그럼 결국 이 다큐멘터리가 도와주길 바라는 게 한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첫 번째는 노인들이 겪고 있는 문제에 대한 어떤 의식을 제고하도록. 두 번째는 뭐? 역시 또 도와주길 바라는데 젊은 애들이 긍정적인 견해 관점을 갖도록. 얘가 목적보어 자리에 have 자리에 원형 쓴 거 맞지? 왜 원형 썼는데? 또 help라서, 그지? 그리고 나 이 view라는 말을 좀 더 뽀대나게 쓰고 싶은데 view라는 말을 P로 시작하는 단어로. 그렇지. perspective 써도 되겠지. perspective도 무슨 뜻입니까? 관점. 얘들아, 관점인데 이거 써도 괜찮다. light 써도 괜찮다. light도 관점이야. 그래서 좀 더 긍정적인 관점을 가지도록 도와주길 바라- 희망한다고. 누구에 대한 긍정적인 관점? Growing older니까. 얘들아, 이때 grow는 자라다라고 되다라고.
되다.
되다라는 몇 형식?
이형.
이 형식이라 누구? Older랑 보어 끌고 나오고 전치사 of 때문에 ing 나와준 거지. 이 나이가 든다라는 것에 대한 긍정적인 관점을 갖게 도와주기를 희망했다. 희망한 게 이 that절 여기부터 여기까지야. 여기부터 여기까지 다 희망한 거야, 이렇게. 그래서 이걸 마무리 줘도 되겠어?
네.
오케이. 이렇게 해서 이과 끝났어. 이과 끝났으니까 이제 일과로 간다. 고고싱. 뭐 설명할 거 없는 거 같아? 설명할 거 없는 거 설명 다 했어. 이제 선생님 지금 일과 프린트 줬는데 얘들아, 그 일과 프린트에 본문 들어가 있고 단어 들어가 있고 우리 책에 있는 그 문제 파트 일, 이, 삼 다 들어가 있어. 그러니까 이제 그거에다가 일과는 통으로 갖고 더 있으니까 그거 잊어버리면 안 돼. You know what I mean?
네.
괜찮지? 이제 일과 시작할까? 괜찮지? 이제 이거 좀 끊어 이제.